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올해 초 이웃 핀란드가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에 가입한 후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다. 핀란드의 나토 가입은 북유럽의 안보 환경에 큰 변화를 일으켰고, 러시아와의 동맹 전선에 약 1,300km (830마일)를 추가했다. 그것은 또한 나토의 확장에 반대해 오랫동안 경고해온 푸틴 대통령에게도 타격이었다. 그들(서방)은 핀란드를 점령하고 그것을 나토로 끌어냈다. 왜, 우리는 핀란드와 분쟁이 있었을까? 20세기 중반 영토적 성격의 분쟁을 포함한 모든 분쟁은 오래 전에 해결됐다. 푸틴은 일요일 발간한 인터뷰에서 "우리는 이제 그곳에 레닌그라드 군 지역을 만들고 확실히 그곳에 군부대를 집중시킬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이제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푸틴은 러시아 국영방송 러시아1의 인터뷰에서 덧붙였다. 푸틴은 또한 이달 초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점령하면 "계속할 것"이라고 경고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완전한 헛소리" 발언이라고 일축하며, 러시아가 결국 나토 동맹국을 공격하고 미군을 분쟁으로 끌어들일 수 있음을 시사했다. 이 러시아 지도자는 러시아가 나토 국가들과 싸울 이유도, 관심도, 지정학적 이익도, 경제적 이익도, 정치적 이익도, 군사적 이익도 없다고 말했다. 모스크바는 나토 국가들의 어떠한 영유권도 가지고 있지 않다고 덧붙였다. 그들 나토 국가들과의 관계를 망치고 싶은 의도는 없으며, 우리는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에 관심이 있다고 푸틴은 덧붙였다. 핀란드는 지난 4월 나토에 가입하면서 러시아와의 안보 동맹의 직접적인 국경을 두 배로 늘렸다. 푸틴이 우크라이나 침공을 시작하기 전에도 그는 나토의 확장을 제한할 것을 요구해왔다. 그러나 핀란드의 안보 환경을 바꾼 것은 전쟁이었다. 그 북유럽 국가의 동맹 가입 열망을 추동한 사울리 니니스퇴 대통령은 2022년 5월 자신의 국가가 가입을 추진할 것이라고 발표하면서 말했다. 신청한 지 몇 달 만에 핀란드 정부는 예전에는 보안 보호가 거의 없었던 러시아와 핀란드의 830마일 동쪽 국경을 따라 장벽 울타리를 건설하는 데 약 1억 4,300만 달러를 쓸 것이라고 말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비자 없이 건너려고 시도했다는 주장 때문에 핀란드는 이번 주에 러시아와의 전체 국경을 다시 폐쇄했다. 지난달 또 다른 폐쇄가 발표된 후 핀란드 총리 페테리 오르포는 러시아가 사람들을 도구화하고 가혹한 겨울 조건에서 핀란드 국경으로 인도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고 비난했다. 핀란드는 이 현상을 끝내기로 결심했다. 이상으로 클릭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